시작. 시작. 그러니까 사진 찍는 거 막 잘하지 말아야지. 시작.
아이고, 아이고.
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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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아니, 넘어가요. 아니, 2로 좀 올려놔. 2로, 2로. 2로 올려야지 딱 된다니까. 그렇죠. 오케이. 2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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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로. 아니야, 2로, 2로. 쌤 2로 올려놔, 쭉쭉. 자, 뻗어. 아니야, 아니야. 오케이. 됐어, 됐어. 너무 길어, 길어. 쭉 눌러놔야 돼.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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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을 좀만 당겨. 높게, 높게. 쌤, 더 짧게, 짧게, 높게, 짧게, 높게. 그 쌤이 쭉 늘어나서 하게, 하게. 그렇지. 쌤, 좀만 더 짧게 해봐. 좀만. 그래, 더 늘어나게. 쌤, 늘어나게. 그렇지. 더. 다시. 좀 더 당겨봐, 더 당겨봐. 좀만 더 당겨. 너무, 응, 자기 쪽으로, 자기 쪽으로. 자. 오케이. 좀만 공 높게. 좀만. 됐어. 오케이. 자, 해봐. 자, 다음, 다음. 자, 준비. 아니야, 손등이야. 오케이. 어, 이거 잘, 괜찮아. 나 아직도 이거 하고 있어? 자, 바꿔. 선생님 해야지. 자. 아니, 그래, 놓지 말고 던져. 이리로 던져. 그렇지. 오, 머리를 맞춰버리네. 자, 네. 그냥 살짝 던져.
오케이, 한번 좀만 더, 더 짧게. 더 짧게, 더 짧게. 쌤이 키가 크잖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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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늘려놔 수 있어. 더 늘려놔 수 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안 돼. 아이, 그림이 안 나와. 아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느낌 왔어. 아이.